그리고 향수 좀 뿌리지 마. 향수 뿌리지 말고 차라리 샴푸 바꿔. 어. 샴푸 냄새 좋은 걸로 바꾸세요. 어. 여자는 샴푸 냄새가 짱이라니까. 이거 머리 한번 이러다 휘저어줬는데 그 샴푸 냄새 샥 오면 진짜 남자 녹는다니까요. 야, 군밤 안 그냐? 어. 향수 냄새 별로 안 좋아해. 어? 진짜로 샴푸 냄새가 이거라니까요. 어. 남자의, 남자한테서 냄새 나면 좋은 냄새. 그거. 섬유유연제 냄새. 어. 피존. 어. 샤프란. 어. 그런 게 좋은 거야. 근데 이제 흡연자는 어쩔 수가 없지. 흡연자 냄새를 없애야 되니까 향수를 뿌려야지. 어. 흡연자는. 어. 비흡연자는 근데 굳이 향수를 왜 쓰는 거야 도대체. 그냥 섬유유연제 바꾸고 샴푸 바꾸라니까. 그래, 다우니가 짱이라니까. 봐봐, 저런 향, 저런 향 좋아한다니까요. 남자가 받기에는. 어. 아, 아, 여자가 받기에는. 근데 남자가 똑같아요. 여자 샴푸 냄새가 짱이야. 머리 한번 그냥, 머리가 길어. 그러면 내가 한번 이거 한번 해줘. 이거 그 전지현 그 씨에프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. 머리 기, 휘날리는, 흩날리는 머릿결. 그거. 어, 그거 한번 해줘. 그거 하면 나 미쳐 날뛴다니까. 어. 그거 내가 얼굴 살 흔들림. 야, 다 살 흔들려. 다 똑같아. 우리 민키 봐라. 우리 민키는 진짜 달컹달컹할걸. 어, 아, 그래. 어. <clears throat> 그리고 한때 여성분들이 망해, 많이 망했던 머리가 하나 있죠. 다 아시겠지만, 처피뱅. 어. 집에서 혼자 처피뱅, 아, 야, 뭐야, 가인 존나 머리 개 이뻐 하면서 처피뱅 하면서 집에서 혼자 싹둑 잘랐는데, 쌌다. <laughs> 딱 이 느낌. 어, 진짜. 딱 이 느낌. 어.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어, 어, 현실을 부정하게 돼. 어, 이게, 이게 뭐야, 이게. 아무리 내려와도 이제 안 내려와. 뭐 이제 머리 끝장남. 어. 머리 끝장난 머리. 이미, 이미 그건 이미 재활 불가요. 어. 이미 안 되는 머리였어, 그건. 근데 앞머리 긴다는 게 앞머리를 낸다는 거 아니야? 아니, 앞머리를 여기, 이렇게 옆으로 넘긴다는 거 아니야? 어. 어울리는 사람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. 그리고 그 특히 여성분들이 견디기 힘든 거, 음, <clears throat> 거지존. 아십니까? 거지존. 어. 정확하게 한 이쯤 오면은, 어, 이제 사람이 스트레스 받아 뒤지기 시작합니다. 진짜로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. 어. 눈을 가리는데, 눈을 가리는데 고데기를 해도 눈 위로 안 올라가. 어, 롤을 아무리 세게 말아도 위로 안 올라가. 어. 안 올라가, 안 올라가. 어. 근데 어쩔 수 없어. 못 길러도 계속 못 길러요. 근데 앞머리도 이쁘면 그걸로 된 거지. 어.